최근 peet 폐지, 의대 증원으로 인해 메디컬 편입에 대한 관심도가 대폭 늘어나면서 학점은행제로 메디컬 편입을 준비하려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데요. 학점은행제는 학벌로서 가치가 없다고 해서 정말 학점은행제로 메디컬 편입이 가능한 건지, 지원 시 불이익은 없는지, 가능하다면 도대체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오늘 영상은 학점은행제로 메디컬 편입이 가능한 대학과 준비 방법, 그리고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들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리려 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더 이상 정보 찾는데 시간 낭비하실 일 없을 거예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일부 대학은 가능하고 일부 대학은 불가능합니다. 지원 자체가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일부 대학은 합격 사례가 거의 없다시피 하는 거죠. 대학별로 하나씩 설명드리기 전에 학점은행제가 무엇인지 먼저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대학교 수업을 온라인으로 들으면서 학점을 채울 수 있는 제도입니다. 대학교 학점과 똑같이 학점을 인정받을 수 있고 시간 단축과 비용 절감, 그리고 공부 시간 확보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가성비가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학점은행제로 편입을 준비했고 실제로 인서울 상위권 학교를 합격하고 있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 메디컬 대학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의대, 치대, 한의대는 학점은행제로 불가능합니다. 이 세 대학은 학벌 중심으로 편입생을 선발하기 때문에 학벌이 안 좋다면 불가능해요. 하지만 약대와 수의대는 정량대일 경우에 가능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정성대는 학벌을 많이 보는 대학이고 정량대는 학벌이 아닌 단순 수치, 성적, 데이터를 많이 보는 대학이에요. 따라서 정량대학은 객관적인 자료만 보기 때문에 학점은행제 출신도 합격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약대는 peet가 폐지되고 나서 현재는 공인영어 성적과 지피에이 점수로 일 차에서 학부를 나누기 때문에 두 개 점수의 중요성이 최소 두 배는 높아졌습니다. 필답고사 준비를 아무리 잘하더라도 일 차에서 떨어지면 필답고사를 볼 수 있는 기회조차 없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적 세탁을 할 수 있는 학점은행제를 활용하는 거죠. 약대 편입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이전 영상에서 다뤄놨으니 참고해주세요. 수의대도 약대와 동일하게 지피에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학점은행제가 수의대 편입의 등용문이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니까요. 물론 학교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약대와 동일하게 일 단계에는 지피에이 그리고 공인영어 성적을 반영하기 때문에 지피에이가 낮다면 학점은행제로 성적 세탁을 해야 하는 거죠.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수의대와 약대는 일 단계에서 공인영어 만점, 지피에이 만점을 맞아야 이 단계를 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겁니다. 편입 상담을 하다 보면 가장 많이 물어보는 세 가지 단골 질문들이 있습니다. 학점은행제로 지원 시 불이익은 없는지, 정성대는 학점은행제로 지원하면 안 되는지, 본인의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인데요. 하나씩 답변을 드리자면 첫 번째, 학점은행제로 지원 시 불이익은 없는지입니다. 네, 없습니다. 실제로 매년 합격생을 배출하고 있거든요. 빈말 없이 합격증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수의대 같은 경우 꾸준히 합격생이 있었고요. 약대는 peet가 폐지되기 이전에도 학점은행제 학위로 합격했던 학생이 있었습니다. 이 학생은 정말 똑똑하게 준비한 케이스예요. 대학을 바로 진학한 게 아니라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학은제로 학위를 빠르게 만들어서 꿈에 그리던 약대에 합격했어요. 따라서 학점은행제로 지원 시 전혀 불이익이 없는 거죠. 오히려 지피에이를 높일 수 있는 마지막 수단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두 번째, 정성대는 학점은행제로 지원하면 안 되는지입니다. 지원 자체가 안 되는 건 아니지만 합격 가능성이 낮습니다. 앞서 학점은행제로는 정량대를 지원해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정량대는 출신 대학과 상관없이 딱 성적 데이터로만 학생들을 평가하기 때문이에요. 이해하기 쉽게 극단적인 예를 들어보자면 서울대 성적 일 점대인 A 학생과 학은제 성적 사 점대인 B 학생이 정량대에 지원한다면 B 학생이 더 높은 평가를 받는다는 거죠. 하지만 정성대는 서류 반영 요소가 높기 때문에 학벌을 봅니다. 학벌을 보는 학교에 지원하는데 학벌로서 가치가 없는 학점은행제로 지원한다는 것 자체가 메리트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학점은행제로 지원 시 정성대가 아닌 정량대로 지원해야 합니다. 세 번째, 본인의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입니다. 학생들마다 상황이 다 달라서 한마디로 정의하긴 어렵지만 단편적인 성적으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량대인 약대와 수의대를 지원하려는데 성적이 삼 점대, 사 점대 초반이다? 성적 세탁해야 합니다. 물론 전적대 성적이 좋지 않아서 지피에이 반영이 안 되는 학교만 지원할 수 있지만 선택의 폭이 좁아지기 때문에 지원 가능한 학교도 한두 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본인이 지원할 수 있는 대학만 노리는 것보다 모든 대학에 지원해보는 게 합격률을 더 높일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지금까지 학점은행제로 메디컬 편입이 가능한 대학과 준비 방법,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 top 쓰리까지 정리해드렸는데요. 메디컬 편입과 관련해 질문이 있거나 내 상황에서 학점은행제를 하는 게 맞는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학점인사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